샬롬! 영상으로 보는 선교단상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일일 화요일 선교단상입니다. 이른 아침 아, 아내가 목사 안수를 시월 십구일 날 받는다고 아, 포스팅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시고 미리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어, 제가 글을 올리게 된 이유는 <coughs> 어, 글에도 썼지만 아내가 이제 어, 이게 친정이죠. 친정이 이제 천주교 집안이었는데 저를 만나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어, 이제 또 사모로서 교회에서 일을 감당하다가 이제 선교지로 왔습니다. 어, 그동안 선교지에서 이제 십일 년 동안 아내는 있었는데 그 일로 어, 이제 처가 쪽에서 엄청 미움을 받았습니다. <laughs> 사랑하는 딸 데리고 곱게 곱게 키워놨더니 어, 말도 안 통하고 물도 설고 날, 낯도 서른 그런 동네로 데려가서 고생만 시킨다고. 어, 처음에 한 칠, 팔 년은 뭐 후원해 주는 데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또 그 나름대로 또 고생시킨다고 뭐라 그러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밥퍼사역 시작하니까 또 이제, 어, 연약한 딸내미 힘든 일 시킨다고 또 뭐라 그러시고, 많이 뭐 지금도 여전히 그렇습니다. 여전히 그렇고 그런 상황이고 해서 아마 목사 안수 시기에는 어, 처가 쪽에서는 뭐 종교적인 이유 때문에든 어떤 이유 때문에든지 어, 참석하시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예감입니다. 아, 그래서 어, 그, 그렇게 힘들게 에, 가는 그 길을 가는 아내에게 어, 힘과 격려가 되어 주십사 하고 글을 올렸던 것입니다. 아, 오늘 이제 화요 기도회가 있었는데 말입니다. <clears throat> 화요 기도회 때 이제 말씀을 전하면서 전혀 생각하지도 않은, 이제 화요일 날은 히브리서를 이렇게 이제 일 장부터 이렇게 쭉 강해를, 강해 설교를 하거든요. 화요일 날은. 그런데 지금 이제 거의 막바지 히브리서 십삼 장까지 왔습니다. 십삼 장까지 왔는데 십삼 장에서 설교를 이제, 어, 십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가지고 설교를 하다가, 어, 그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 예화를 듣게 되, 어, 들게 됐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이었어요. 어, 부모나 자식이나 어, 또 뭐 그 어떤 것보다 그 그런 것을 버린 사람은 어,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겠다, 그런 약속의 말씀을 어, 전하게 됐습니다. 어, 이제 그 말씀과 이제 아내와 이렇게 결부가 되어지는 거죠. 어, 인간적으로 보면 굉장히 어, 외롭고 힘든 길은 것은 사실입니다. 아내가 제일 외로운 때가 이제 선교지에 있을 때, 제가 없을 때, 제가 없이 선교지 혼자 있을 때 제일 외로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이제 하루 종일 한국말을 한 번도 안 하는 거예요. 한국말을 한 번도 안 하고 이제 어, 영어를 배우고 또 비사야를 배우고 그러면서 학교를 다니면서 아이들하고 어, 이제 신학대학을 다니고 대학원을 졸업을 하게 됐죠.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에 있으면서 전화를 하면 막 때로는 울기도 하고 학교 안 가겠다 그러기도 하고 많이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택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어쩔래 어쩔 수 없는 어, 그 길을 걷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길이, 삶이 그런 것이지 않는가 생각되어집니다. 세상과 타협하고 남들 다 하는 대로 뭐 어, 가족하고 놀러 다니고 이런 일 저런 일 다 하면서 하나님도 더불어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어, 하나님은 어, 뭐 어떤 면에 있어서는 기뻐하시겠지만 어떤 면에 있어서는 사명자라면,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일꾼이라면 좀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것이 마땅한 맡은 자들이 구할 것이고 그것이 바로 충성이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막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다 보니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요. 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사랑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만 제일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마라나타.